안녕하세요. 이삿짐닷컴입니다. 오늘은 이삿짐 센터에서 제공하는 아주 특별한 부대 서비스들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해요. 이사 한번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이사가 그냥 짐 싸고 옮기고 다시 푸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걸요. 집 구석구석 해야 할 일이 정말 산더미처럼 쌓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고민할 필요도 없는 고마운 서비스가 있다면? 그것도 패키지로. 이야, 너무 반갑지 않나요? 이삿짐 센터에서 제공하는 부가 서비스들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1. 이사 입주 청소. 이건 빠질 수 없는 필수 중에 필수죠. 막 이사 온 집은 깨끗해야 기분도 좋고 어딘가 마음이 편하잖아요. 모르는 먼지 모르는 때를 안고 살고 싶지 않다면 입주 이사 청소는 필히 하셔야 해요. 이삿짐 센터에서는 전문가들이 구석구석 코너부터 벽지까지 싹 청소를 해주거든요. 그냥 믿고 맡기시면 됩니다. 이 청소 후에 집에 딱 들어가면 이런데 내가 살다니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2. 가전제품 설치 서비스. 이건 진짜로 삶의 질을 끌어올리는 서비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요즘 세상에 가전제품 없는 집이 없잖아요. 특히 벽걸이 TV, 에어컨. 리스트를 적다 보면 끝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직접 설치하려면? 아휴, 생각만 해도 복잡합니다. 호스 연결해야지, 벽에 고정해야지, 코드 꽂아야지. 그리고 혹시라도 잘못 설치하면 문제 생기기 일쑤죠. 하지만 이삿짐 센터에서는 전문가들이 척척 해결해줍니다. 설치는 물론이고 테스트까지 해주시니 더 이상 골머리 썩일 필요가 없어요. 3. 붙박이 가구 해체 및 설치 서비스. 도대체 이사하며 붙박이 가구들을 어떻게 옮겨야 하나 고민한 적 있지 않았나요? 특히 시스템 행거도 혼자 하려면 정말 끙끙대기 딱 좋은 골칫거리잖아요. 근데 걱정 마세요. 이삿짐 센터에 맡기면 전문가들이 깔끔하게 가구를 해체하고 새 집에선 다시 원래 모습으로 조립까지 해줍니다. 손 한번 안 까딱하고 새 집에서 그냥 보는 재미만 누리면 돼요. 4. 가전 클리닝이랑 매트리스 크리닝. 이게 뭘까 싶으실 텐데요. 이건 그냥 청소가 아닙니다. 우리의 가전을 새 것보다 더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서비스예요. 세탁기 속 때, 냉장고 속 먼지 이런 건 솔직히 우리가 매일 닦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이 클리닝 서비스로 한번 정리해주면 정말 속이 다 뻥 시원해진다니까요. 거기다 매트리스. 여러분, 매트리스는 그냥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그 안쪽엔 말하기 좀 그렇지만 안 보이는 때와 먼지, 진드기들이 깜짝 놀랄 만큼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삿짐 센터의 매트리스 클리닝 서비스를 한번 받아보면요. 매트리스가 그냥 새 걸로 재탄생하는 기분이에요. 전문 장비로 깔끔하게 클리닝해주니 꿀잠은 보장입니다.
5. 줄눈 서비스. 줄눈 하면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욕실 타일 줄눈이죠. 때가 껴서 지저분해 보이는 줄눈을 하얗고 반짝반짝하게 만드니까 완전 새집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이 모든 서비스들이 패키지로 묶이면 비용도 훨씬 착해져요. 따로따로 신청하면 솔직히 비용 부담이 클 수 있지만 패키지로 한 번에 해결하면 시간도 절약되고 가성비도 최고. 이런 서비스들을 놓치면 너무 아깝지 않나요? 이사 스트레스는 이삿짐 센터에 다 던져버리고 새 집에서 행복하게 시작해보세요. 이렇게만 들어도 정말 편리하죠? 여러분, 이사가 힘들다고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정말 새로운 시작을 손쉽게 열 수 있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직접 다 하려고 하면 시간도 체력도 심지어 비용도 훨씬 더 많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서비스를 패키지로 이용하면 그야말로 효율 만점. 이사도 깔끔하게 새집 생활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으니 이만한 선택이 또 있을까요? 여러분, 이번에 이사 계획 있으시면 반드시 이런 부대 서비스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런 서비스는 대형 이삿짐 센터 위주로 진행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삿짐닷컴이었습니다.